마켓인터뷰 시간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뉴스토마토 보도국의 김혜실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일본의 이 통화 정책이 국제사회 비난을 피하면서 이 엔저가 좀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다시 좀 불거지고 있는 이 환율 이슈에 대해서 오늘 마켓 인터뷰에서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G20 재무장관들이 일본의 이 공격적인 양적 완화에 대해서 사실상 이제 면죄부를 준 건데요. 이 점부터 좀 짚어보도록 하죠.
네, 일본이 G20 재무장관과 중앙은행 총재회의에서 사실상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G20은 공동성명에서 각국 통화정책은 국내 물가 안정을 꾀하고 경제 회복을 견인하는 데 초점을 둬야 한다며 경쟁적인 통화가치의 평가절하를 자제하고 환율을 정책 수단으로 활용해서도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관심을 모았던 일본의 엔저 정책에 대해서는 최근 일본이 취한 통화정책은 디플레이션을 탈피하고 내수를 지지하기 위한 국내 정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과 호주 등 신흥국들이 일본의 인위적인 엔화 가치 절하를 집중 공격했지만 미국과 유럽연합을 중심으로 한 선진국들은 엔저를 묵인한 겁니다. 결국 공동성명에 경쟁적인 평가절하를 자제하자는 선언적인 문구만 담는 데 그쳤습니다.
네, 이 엔저 관련 발언에 대해서 여전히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좀 자세한 내용 짚어주실까요?
네.
네, 일본의 통화정책은 디플레이션을 타개하고 내수 확대를 유도하기 위한 목적이다. 이 문구를 두고서 G20이 엔저를 용인했다는 인식이 급속도로 확산됐는데요. 불을 지핀 것은 일본의 관료들입니다. 아소다로 재무상은 아베노믹스에 대해 이견은 나오지 않았다고 말했고요. 그리고 구로다 하루히코 일본은행 총재도 G20이 일본의 대담한 완화 정책을 지지했다면서 이제 국제사회의 지지를 얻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프로그램을 이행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주요국들이 일본의 손을 들어준 이유 현대증권 강영구 연구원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들어보시죠.
일본의 양적 완화 조치가 일본의 주장대로 디플레 탈피와 경제 회복에 주 목적이 있다는 주장이 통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전에 미국이나 선진국들도 경제 회복을 위한 대규모 양적 완화를 단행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일본의 주장에 대해서 반박하기에는 아무래도 선진국들도 그런 반대할 명분 자체가 많이 모자란 상황이고, 이제 그 대신 일본이 양적 완화 조치를 경제 회복 목적이라고 못 박은 데에 대해서 그 정의는 이제 더 이상 이제 뭐 일본 총리라든지 그런 관계자들이 엔저를 이제 더 이상의 엔저를 선동하는 발언에 대해서는 힘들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선진국도 양적 완화를 통해서 아무래도 경제 회복을 깨웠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반대할 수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G20 회의 이후에 엔달러 환율이 올라갔죠.
네, 이처럼 일본의 엔저 정책이 국제사회의 견제고비를 넘기면서 엔저에 다시 힘이 붙었습니다. G20 회의가 끝난 후 엔달러 환율은 100엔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향후 엔달러 환율 예상 밴드 어떻게 잡고 계신지 현대증권 강영구 연구원 전망 들어보겠습니다.
엔달러 환율은 100엔 돌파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100엔이라는 심리적 허들을 넘기 위한 지속적인 시도가 있을 전망인데요. 이제 100엔을 돌파하고 나서는 이 100엔이 하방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향후 엔달러 환율은 100엔에서 105엔 사이에서 지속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2008년 금융위기 이전 수준으로 되돌림 과정이기 때문에 향후 엔저 추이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은요, 100엔에서 105엔 사이에서 정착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자, 원달러 환율 좀 이쪽도 살펴볼까요?
네, 일본의 양적 완화 정책이 국제적으로 용인되는 모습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1,120원대를 회복했고요. 어제 역시 이틀 연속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화 약세와 더불어 달러 강세도 나올지 우려 커지고 있는데요. 현대증권 강영구 연구원께서는 원달러 환율 예상 밴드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들어보죠.
달러 강세의 관건은 결국 경제 회복 속도에 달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회복이 가시화될수록 달러 강세가 나타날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이제 원화의 가치의 흐름은 엔저가 이제 엔저 흐름에 따라서 어느 정도 동조화 현상을 보이면서 현재 가치인 1,100원 내외를 지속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하반기 한국 경제가 대외 여건 개선과 추경 효과로 인한 상저하고의 회복 국면을 보이면서 약한 강세로 돌아설 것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은 1,080원에서 1,100원 사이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1,080원에서 1,100원대 사이를 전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정부 측에서도 이 엔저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좀 해명에 나섰지만 아무래도 시장 움직임을 막지는 못했어요.
네, 엔저 용인으로 엔화가 가파른 약세 보이자 기재부는 이례적으로 해명 성격의 자료를 배포하면서 진화에 나섰습니다. G20이 엔저를 용인한 것이 아니라는 건데요. 기재부는 G20에서 일본 양적 완화 정책의 목적을 디플레이션 탈피와 내수 회복으로 제한했다면서 환율을 경쟁력 강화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기로 약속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선언문에 양적 완화 정책이 지속될 경우 초래되는 의도하지 않은 부정적인 파급 효과를 유의해야 한다는 문구도 삽입됐다면서 이는 G20에서 통화정책이 본연의 물가 안정 이외의 목적으로 활용되는 것을 경고한 최초의 문구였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지난해 11월 계속되는 환율 하락에 정부가 시장 개입을 결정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도 환율 개입 가능성 있을까요? 현대증권 강영구 연구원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환율 전쟁을 촉발할 가능성이 있는 직접적인 환시 개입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은행이 국채를 직접 매입하거나 금리 인하 등을 통한 금융 완화 정책을 실시하는 방향은 있겠지만은 현재 지속적인 경상수지 흑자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동대책의 시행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엔저에 따른 대량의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유입이 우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금 유입으로 따른 원고가 진행될 경우 거시 건전성 확보 차원으로 현행 외환관리 3종 세트를 강화할 가능성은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은행이 국채 매입이나 금리 인하 등의 카드를 꺼내들면서 간접적인 개입에 나설 수도 있지만 그 가능성 매우 낮다라고 보셨는데요.
네.
자, 이렇게 환율 이슈가 불거진 상황에서 우리 수출 업체들의 타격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상황 어떻습니까?
네, 특히 자동차와 IT 그리고 석유화학, 철강 등 일본과 수출 시장에서 경쟁해야 하는 업종들은 가격면에서 당분간 고전을 면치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주식시장에서도 환율은 민감한 이슈일 수밖에 없는데요. 엔저에 의해서 달러 강세가 촉발되고 있어 한국 주식시장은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선 달러 강세는 외국인 수급 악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엔화 약세 때문에 일본 기업에 비해 수출 경쟁력이 상대적 열위에 놓일 수 있는 우리나라로서는 타격이 더 큽니다. 엔화 약세와 달러 강세 고려한 주식시장 투자 전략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현대증권 강영구 연구원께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지금 현재도 글로벌 증시에서는 차별화가 뚜렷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수 비중이 높은 신흥국들의 증시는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도 엔화 약세와 달러 강세 등 대외 여건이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 대한 타개책으로 부동산 대책 및 추경 등으로 내수 부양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내수 정책 수혜 업종으로 예상되는 금융 및 필수 소비재 업종의 비중 확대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대외 여건이 악화되고 있지만 타개책으로 부동산 대책과 추경 등 내수 부양 정책을 시행 중이기 때문에 금융 필수 소비재 등 내수 정책 수혜 업종 비중 확대 조언하셨습니다. 엔달러 환율이 100달러 선을 쉽게 넘을 것이다, 아니면 다소 시일이 걸릴 것이다로 의견이 엇갈리는 모습인데요. 향후 환율 움직임 지켜보시면서 투자 전략 잡으셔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시 불거지는 환율 이슈에 대해서 좀 짚어봤고요. 관련한 투자 전략까지 알아봤습니다. 김혜실 기자와 현대증권의 강현구 연구원 의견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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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토마토 모닝쇼 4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